소원을 말해봐.
안녕하십니까. 원트 재무설계 이번 시간에는 재무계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무계산기를 가지고 있으면 계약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계산기를 활용할 줄 알면 고객과 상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파워풀한 상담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고객들, 우리 FP님들을 만나다 보면 대부분 이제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죠. 재무계산기는 다 배웠다. 보통 3년 전, 4년 전, 5년 전에 한번 재무계산기에 열풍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보험사나 은행권에서는 재무계산기를 반드시 썼었고 그걸 통해서 자격증 시험을 보는 것도 굉장히 많았는데, 과연 지금 현재 우리 FP 업계에서 재무계산기를 가지고 고객과 상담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는가 되짚어 질문을 하면 거의 대부분은 사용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유를 여쭤보면 첫째는 어렵다, 둘째는 복잡하다, 세 번째는 계산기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번거롭다. 여러 가지 질문 대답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재무계산기를 가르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현장에서 사용하는 재무계산기를 알려드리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현장에서 사용이 되려면 쉬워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 바투 계산기라든가 HP, 휴렛 패커드 계산기도 있지만 최근에 많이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 어플을 가지고 재무계산기를 다운을 받아서 전화하다가 또 어플을 활용하다가 바로 고객에게 직접 사용하면 활용력이 굉장히 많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고객과 상담하다가 밥 먹다가 술 마시다가 스마트폰을 열고 어플을 통해서 계산을 해주는 경우도 아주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이번 재무계산기 시간을 통해서 여러 번 반복 학습하시다 보면 굉장히 좋은 툴을 얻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재무계산기를 활용한 재무설계를 통해서 여러분의 재무설계 역량을 업그레이드 하게 될 건데, 일단 제목은 재무계산기고요. 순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개요를 보게 되시고, 두 번째 목적자금과 그 다음에 은퇴 견적이라는 것을 기본형을 공부하게 되실 거고요. 두 번째는 기본형이라고 하면 쉽게 얘기하시면 쉽게 이해하기는 물가 상승을
소원을 말해봐.